지금 시간이 8시 30분. 오늘 브로비와 중요한 일정이 있어서 좀 서둘러 왔습니다. 고즈넉한 주택가에서 브로비가 살고 있습니다. 좋네.
담장 있는 집에 살아요?
느낌 있어. 새소리 들리고.
부자네.
부촌 느낌인데 지금?
아, 설정.
가족 사진 아래에서 저렇게 피아노를.
와. 아침 8시 30분에 누가 일어나가지고 옷 다 입고 피아노 치고 있어.
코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코디 오셨습니까?
아, 여기가 브로비님의 집이에요?
네네네.
패션 크리에이터 브로비의 옷방.
저 옷방이 바로 저희가 영상 속에 나온 그
많아.
일단 여기는
옷방이죠.
네.
바지들
그 침대.
맞습니다.
이 칸에 다 밑에 칸에
그 분홍 자주
자주빛.
상의, 이너 입는 맨투맨이나 후드티나 그런 걸 놓았고요. 네, 여긴 셔츠랑 여기 약간 빈티지한
와, 정말 많네요.
옷 많죠?
와.
바지도
이쪽에는 멜빵이랑 점프슈트 긴 옷들 걸어놨고요. 여기 이제 아우터들 걸어놨고 두꺼운 아우터, 여기 얇은 아우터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제 모자랑 벙거지랑 가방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옷이 한 몇 벌 정도 돼요?
저 세보진 않았는데
대략.
그래도 한 200벌 가까이 되지 않을까요?
뭐 여러 옷들이 있지만 그중에서도 내가 가장 사랑하는, 좋아하는 옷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제일 좋아하는 옷이 아무래도 제일 비싼 옷이 아닌가.
비싼 옷. 그렇죠?
역시.
비싼 옷은 어떤 거예요?
가장 비싼 옷?
궁금하다.
고가의 브랜드 아닙니까?
자, 이겁니다.
명품, 명품?
이게 제일 비싼 옷이라고?
네네, 이게 제일 비싼 옷.
벌써 이렇게 누리띠띠 벌써 한데?
그렇게 비싸 보이진 않는데.
아무래도 좀 그런 브랜드가 있고 이제는 못 구하는 옷이라서 제일 비싼 옷이에요. 만약에 새 옷으로 사면 아마 100만 원 가까이 하는 옷이고.
새 옷이.
저게 왜?
이 옷이 무슨 100만 원이야.
저는 이거 한 35만 원 정도 구매를 했고.
아까 슬리피님이 저한테 맞추신 거죠? 나오잖아. 아니 이거를 무슨, 아니 새 옷도 아니고 와, 헌 옷을 35만 원에 이거를?
네네.
오늘 아침부터 우리가 이렇게 서두른 이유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오늘 어디를 가느냐?
저희 오늘 서울 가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브로비의 이제 영상을 촬영하러 서울로. 야, 원래는 이제 뭐 패션위크를 가려고 했었다고요?
그렇죠, 네. 원래는 오늘부터가 패션위크, 그런 패션위크를 즐기려고 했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이제 행사가 취소가 됐죠.
아, 취소가 됐구나.
맞아요.
네, 패션위크. 예전에 브로비가 패션위크에 참여했었던 그런 모습들, 주변에서 지인들과 함께 사진 찍은 건데 스타일 괜찮지 않아요?
패션 좋아하시는 분들 저기서 하나 찍어야죠.
오늘 또 뭐 특별한 분을 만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유명하신 모델을 만나러 가는데.
유명한 모델.
네, 젊은 친구들한테도 되게 인기가 많아요.
아, 연배가 좀 있고 젊은 사람들도 좋아하는 유명한 모델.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야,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죠. 잠시 뒤에 공개됩니다.
네.
이 거리 완전 난리야.
근데 저 신사동에도 박코디 모자를 쓰고 갔어.
홍콩에 가면 일본에 가면
쳐다보죠. 아, 진짜
하라주쿠가 있고.
우리 대한민국에 바로 여기가 있는 겁니다.
네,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꼭 와보는 거리입니다.
네. 우리는 오늘 또 우리의 주인공을 만들어 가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어디 계신지 한번 가봅시다.
네, 가시죠.
드디어 만나 뵙습니다. 시니어 모델계의 모델계의 김칠두 선생님이십니다.
어떻게 섭외를 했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너무 멋있어.
우와.
최고죠.
본새가 아주 철철철철.
CF도 많이 찍으셨고 평상시에 또 우리 브로비가 그렇게 선생님을 존경해 왔었고 꼭 한번 뵙고 싶다고 해서 저희가
네.
포스가
아우라가 있죠.
네.
이 헤어스타일이.
감사합니다. 아, 영광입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영광이죠.
이 사람 멋있다. 너무 멋있었어요. 본인의 이제 그런 라이프가 있는 느낌이어서.
누구나 본인의 라이프는 있죠. 그죠?
네. 없는 사람은 없어요.
네.
들어볼까요?
일단 제가 언제 첫 번째로 봤냐면 제가 이제 국내 유명한 인터넷 쇼핑몰에서 메인 이제 광고에서 처음 뵀어요. 그때부터 이제 관심을 갖고 아, 너무 멋있다, 나의 우상이다. 왜냐면 저도 이렇게 멋있게 늙고 너무 멋있게
진짜 멋있으시다.
약간 외국, 유럽
활동도 하고 싶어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할아버지 내가 모델 활동하면서 중간에 잠깐 이제 그 브랜드하고 촬영 좀 한 거죠.
네.
네.
예전에도 모델 활동 하셨지만 잠깐 안 하시고 내려놔셨다가 이제 국밥집 사장님으로 이제 열심히 이제 장사를 하시다가
다 알고 있어.
털보 사장님은 그때도 유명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더 유명해지기까지 따님분이 되게 열심히 도와주셨다고 네.
네.
이렇게 추천해 주셔갖고 그다음 젊은 이제 친구들이 입는 브랜드에서도 많이 모델 활동하셔갖고 젊은 친구들한테도 진짜 인기 많으세요. 네.
솔직한 이야기고요.
네.
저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신 것 같네요.
네.
오늘 또 브로비가 패션 크리에이터인데 오늘 선생님 뵈러 온다고 이것저것 좀 신경을 많이 쓰고.
네, 진짜 이쁘게 입고 왔습니다.
그래요? 난 내가 사실 조금 나이가 좀 덜 됐으면 이런 식의 평상시에 복장을 좀 하고 다니고 싶은 생각이 많았던 거예요.
네.
네.
중요한 거는 잘 소화하고 이걸 표현을 잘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무슨 날이다. 오늘 촬영 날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어제 인터뷰 하나 있다 그러길래 점잖게 이렇게 바바리 하나 걸치고 나왔어요. <laughs>
만약에 저희가 모델을 한다면 어떤 게 좀 필요할까요?
네. 모델이라 해서 키가 크고 날씬해서가 아니라 거기에 맞는 그 코드에 맞는 사람들이 다 있는 거예요. 배역이 있듯이.
맞아요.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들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진짜.
직접요?
걸음걸이 자체가 당당합니다.
와.
키가 엄청 크시구나.
눈빛.
저 나이대에서는 굉장히 큰 거죠.
오, 185 정도.
와, 185.
아, 진짜 좋아하네.
서 계시는데 포스가 다 느껴지네요.
아우라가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와, 근데 표정이 싹 바뀌세요.
아, 예.
동작이 크지 않았음에도 그 임팩트가 확 느껴지고.
네.
저희도 왔는데 한번 걸어보면 안 되나요?
해보시게요.
네네네.
그러면 제가 뭐 연륜은 좀 짧아서 좀 뭐 하고 우리 여기 내가 실장님 한번 소개시킬 테니까 그분한테 일단 기본적인 거 한번 배우고 그다음에 같이 나오고 연예.
네. 아, 진짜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역시 실례가 되겠지만 아름다우시네요.
누가 봐도
네, 맞아요. 미모가 상당하죠.
그죠? 야, 모델계 테리우스.
모델계 미소년.
아하. 저희도 할 수 있나요? 되나요?
아, 되시죠.
아, 그래요?
너무 좋아요.
네. 뭐 이런 사람들도 있는 거니까.
그렇죠.
네.
아니, 박코디 옆에 서 있으니까 확연히 <laughs> 거의 굴욕의 날 아닌가요, 박코디의?
동작들이 있는 거예요?
네.
어쨌든 워킹이라는 거는 카메라가 있는 정면으로 나가는 거.
네.
그래서 정확하게 직선을 나가주시는 거 하나랑 카메라를 보시고 눈을 많이 깜빡이지 않으시는 거. 네, 두 가지만 표현을 해줘도 조금 당당하고 멋있게 이렇게 워킹하는 모습처럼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눈을 봐세요, 눈을.
혼자 또 개그하네.
네.
이렇게 뭔가
열심히 하죠. 네. 저희 둘 중에서 누가 더 낫나요?
제가 보기에는 이쪽이 더 잘해주신 것
네.
아, 진짜요?
같아요. 네.
아쉬워. 누가 봐도 그런데.
안 깜빡거리신 것 같은데 앞에서 많이 깜빡이셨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워킹도 중요하지만 또 앞에 나가서 포즈를 잡아줘야 되잖아요.
네.
그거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저희가 예전 게 있고 요즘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예전 거, 여기 요즘 거.
네, 좋다.
네.
네.
아, 예전 거 괜찮아요?
네, 전 예전 거.
자, 그럼 예전 것들은 막 주머니를 쓴다든지 아니면은 네, 손 자체를 좀 많이 쓴다든지 골반을 쓴다든지 네, 그렇죠.
옆으로 이렇게 하죠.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요즘은 되게 내추럴하고 되게 그냥 자연스럽게 가요.
정드림 선생님
그냥 말 그대로 정확하게 딱 서 있어요, 또. 똑 서 있어서 그냥 말 그대로 제 모습 전체를 보여준다든지 아니면 옷을 입고 있는 핏 자체가 어떻게 떨어진다든지 그런 것들 그냥 자연스럽게 보여주고 돌아와요.
네. 다시 한 번 더 도전합니다.
아, 다시 안 보고.
아, 좀 더 자연스러워지지 않았나요?
아까보다 나은 것 같아요.
네.
아까는 너무 눈이 그랬는데.
아, 뭐 뭔가를 잡는구나.
잡아줘야 돼.
그래도 아까보단 나아요, 확실히.
옛날 거 아니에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둘 다 old and old.
역시.
와, 이거
저렇게 뭔가 자연스럽게.
같이 와요. 같이 옵니다. <laughs> 예.
아, 또 피날레까지 다 구색을 맞추셨구나.
이 조합은 진짜
어디서 볼 수
세계에서 처음 보는 조합이에요.
배워보시기 좀 어때요?
아, 이게 진짜 쉽지 않네요. 표정부터 해서 이게 웃음도 또 참느라고 어렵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이제 쉬워 보여요. 이게 뭐 걸음 되는 줄 알고 이 패션쇼가 모델들이 쉽지는 않은 거예요.
네.
이렇게 모든 게 뭐 쉬운 일은 없잖아요.
그렇죠.
이것도 남들이 보기엔 쉬워 보이지만 나름대로 딱 다 그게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워킹도 처음 해봤지만 또 평상시에 존경했었던 김칠두 선생님하고 같이 한 런웨이를 걸은 거 아니에요?
언제 이런 걸 해봤어요, 제가. 와.
브로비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잘 되시고 대박 나길 바라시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코디님께서도 하시는 일 진짜 순탄하게
오.
우리 또.
와.
고맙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레디.
이제 본격적으로 콘텐츠 제작을 하는 건데 양쪽 좌우가 브로비의 친구들이에요.
들어가는 입구에 가만 기다리고 있으면 연예인들.
이제 패션 입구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풀어 나가는 건데
경리를
좋아하는 옷.
시의성은 괜찮지 않나요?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패션위크가 요번에 이제 안 하니까.
아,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로비입니다. 오늘 브로비 뒤에 특별한 분을 모셔봤습니다. 바로 박코디님을 모셔봤는데요.
안녕하세요, 박코디입니다.
네. 서울 가서 누굴 만날 거냐면 바로 모델 김칠두 씨를 만날 거예요.
항상 저렇게 시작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아, 또 저거.
네.
이제 약간 흰색으로
빨간 거 쳤네.
빨강, 빨강.
입혀드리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우터는 M65
흰색으로 바꿨으면 좋겠다.
옷 핏이 안 보이잖아요.
파카를
빨강의 시선을 너무 강탈해.
상의는 롱 슬리브에 헌팅 베스트를 가지고 갈 생각이고 바지는 M65 복각 팬츠를 같이 입혀드릴 생각입니다. 그러면 저희 서울 가서 화이팅 넘치게 촬영하고 오겠습니다.
워킹부터 나오고.
네, 워킹부터 먼저 나오고 그 뒤에 이제 김칠두 선생님이랑 같이 얘기하고.
순서가 조금 아쉽네요.
오늘 이 패션위크 날이잖아요.
네.
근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취소가 되는 바람에 저희가 이제 준비한 게 패션위크 가서 일반인들도 즐길 수 있다는 걸 좀 소개해드린 영상을 찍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어요.
오디오 따로 안 따가지고 조금 잘 안 들리는.
네. 여기는 모델 입장에서
요즘에 그냥 저렴한 마이크만 껴도 뭐 한 명씩 이렇게 마이크 쓰지 않아도 되게 잘 들어가니까
맞아요.
각자의 의견을 얘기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거는 좀 고민을 해볼
일단 그쪽에 가시는 분들을 보면 다 패션 쪽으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냥 뭔가 좀 자기가 좋아하는 옷들 많이 입고 자신감을 가지고 포토분들과 같이 호흡하면서 많은 사진을 찍어오자.
신선하네요.
이게 아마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네. 가면 수많은 브랜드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약간 부스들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그런 브랜드들 부스 가서
자막을 두 줄로 안 할 것 같아요. 한 줄에다 다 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얻을 수 있는 기회도 있고.
두 줄이 이제 귀찮을 때
네,
와가지고 직접 찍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 뭐 유명한 하이비스트라든지 이런 데서 찍어서 이제 또 아예 그 사이트에 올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좀 멋있게 입고 오시면은 찍히는 경우도 있다는 점.
자, 오늘 제가 선생님 코디를 시켜드렸는데 괜찮나요? 옷 입어보니까. 원래 평소에 즐겨 입으시던 거라고.
사실 이 장면이 너무 보고 싶었는데.
아, 이거를.
너무 좋았어요. 진짜.
아니, 이 기회를
마이크를.
선생님 자막
내가 섭외한 건지 저 친구가 섭외했는지 몰라도.
영상이 잘 못 녹인 느낌이 있네요.
좋았던 것 같아요.